야, 저런 게 있네? 저거 뭐지?
뭐가?
뭐 키우는 것 같아. 야, 저기 조그만 배도 있어. 저거 타고 나가는 거야.
음. 여기 앞에 여기 식당에서 밥 준비하네.
아, 그러게, 여기 식당이고, 그냥 사람들 하루 놀러 와서 그냥 가는 거네.
어.
이게 다.
와, 카약도 타고 재밌겠다. 어우, 무너질 것 같아.
야, 이거 그냥 자는 게 아니라, 어우, 씨. 힘들다, 힘들어.
무너질 것 같아.
어우, 방이네.
우와, 진짜 여기 안에서 사람이 자네. 헉, 그게 포토 포인트.
이건 뭐야, 이게?
여기 앉아갖고 찍으라고 포토 포인트네.
아.
<laughs> 웃긴다.
<laughs>
아니, 방 좀 살짝 볼까? 어머, 그냥 침대밖에 안 들었는데 매트리스밖에?
그러네. 여기서 그냥 자는 거야. 선풍기 있다.
어.
네 개다. 방이 네 개.
네 개야? 진짜. 두 개는 손님이 있고 두 개는 손님이 없네.
있는 방을 한번 가야겠다.
그래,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아, 물 나온다, 이거.
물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요. 틀어줘야 되는 것 같아, 저기.
아, 그런갑다. 문 좀 열어봅시다.
자, 짜잔, 여기 뭐,
짜자잔. 우와.
모기장 있네.
어.
여기 거.
근데 여기서 더워서 어떻게 자?
선풍기.
<laughs>
진짜, 진짜 오두막이네, 진짜 오두막.
진짜, 와. 근데 베트남 분들 저기 주무신다, 진짜.
여기 사람이 더 있어? 발굴 때? 어?
당신 혼자 주무십시오.
야, 저 닭 많네.
어디, 어디?
닭 저기도 많고, 저기도 많고.
아,
내가 사랑하는 닭.
잡아먹으려고 사랑하지.
이거 뭐 잡는다.
어, 진짜. 그냥 여기 하루 잠깐 와서 놀기는 좋은데 물 깨끗하네.
에이, 물 안.
그렇긴 좋은데, 아, 근데 그 저번처럼 아직 그렇게 많이 깨끗하진 않다.
좀 더 있어야 되겠다, 더.
응. 하루 그냥 잠깐 반나절 정도 놀기에만 좋을 것 같아. 여기서 숙식은 못해. 아, 조개 잡나?
소라, 소라.
아, 아, 조그만 조개 잡는구나.
조개, 이거, 이거.
응.
Có không có có ba bốn con rồi. Này này đây con
어머, 잘 잡으시네. 나는 뭐 조개 껍질밖에 안 보이는구만.
여기 저거.
어?
저 배 봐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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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플라이 뭐 서 있는 거 저배.
아, 아.
샷도 있어.
아, 진짜?
cái vỏ không à.
저기서 잡으면 뭐 잡아서 해주나?
배도 있네 저기. 어, 이 사람들 마스크도 저거 썼네.
마스크 여기서 빌려주는 것 같더라고.
저거를?
어. 호핑 마스크 지금 이 아빠도 쓰고 나오잖아. 저거 아까 말려놨더라고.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응.
<laughs> 어, 근데 많이 잡으셨는데?
야, 이거.
응? 음. 갑시다.
근데 여기 영업이 되나? 이거 네 개 갖고 뭐 얼마 이거 응? 방 네 개 갖고 손 잡아갖고. 여기는 비비큐장 이거는.
<gasps> 야, 진짜 미니미니하다.
비비큐 여기다가
나무고 통돼지.
통돼지, 닭, 어?
어어어.
닭 한 마리 다 구웠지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어.
알지? 이거. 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이 나무로 해서 이렇게 바, 박아가지고 하면 되겠네, 와이자로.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된다 이거.
옛날에 우리 실패했잖아. 저기 해먹도 있고 지나간 리조트 구경이었습니다.
저런 거 못 쓰는데 저런 거 고쳐갖고.
진짜 <laughs> 진짜.
Xin chào. <laughs>
Chú bắt con gì chú?
Đi câu cá.
À,
어떻게 물속에 이거 이거 들어가는 거야 이거 하고?
ờ, chú câu đấy là câu miễn phí đúng không? Mình thích thì mình ra câu thôi.
Ờ, mình lội ra ngoài này không, lội dưới nước á. Em đi chơi hả?
Vâng, đi chơi ra đi tham quan.
Ờ.
아니, 이 아저씨는 그럼 맨날 이거 잡는 거야?
<laughs> Câu.
쿡?
음, 낚시.
À, 낚시요.
낚시?
Ừ.
낚시
낚시?
Ừ.
장비들.
근데 뭐 들어가서 낚시를?
Ừ.
뭐 수경도, 수경도 가져오셨잖아.
어디다
지금 목에 차고 계시잖아.
Dạ dạ, câu cá.
그럼 물을 물 안 넣고만.
Tới bên này.
여기 여기? 거기서 왜 이걸 어떻게 낚시를 해 근데?
Câu thì gần ra ngoài kia thì mình gắn cái cái dây cước với lưỡi câu vô đó.
Thế chú câu đi thì cháu ra xem.
혼자 하셔? 아닌가 보네.
응.
응.
잠깐만.
Ok, dạ welcome.
<laughs>